일단 육급에 방상 이백입니다. 에테 업슬가 방어력이 칠백오십육까지 나오는데 이거 으뜸입니다. 으뜸 에테 업슬가도 쓰는 거예요. 정통바바가 피케이에서 조드름 받고 사용한다고 합니다. 시세는 찾을 수가 없네요. 물량이 너무 없어서 아마 이런 거는 주인 만나면 부르는 게 가격일 것 같습니다. 박나이님 으뜸 에테 업슬가 정말 축하드려요. 너무나도 훌륭하네요. 십오 공속의 백월에는 시세가 있나요? 그거 쓰는 겁니다. 나오셨나요? 와, 십오 공속에 백월에 나왔습니다. 이것도 쓰는 겁니다, 여러분. 으뜸 주얼이에요. 이거 딱 봐도 시세가 낮아 보이지만 굉장히 비싼 겁니다. 이 배를 이상 하는 거예요. 대진주님 십오 공속 백월의 주얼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에테 육소 십오 증 버서커 X 안 쓰나요? 씁니다. 버서커 X 에테 육소 십오 증 지존재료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짠. 와, 이거 진짜 좋네요. 이게 뭐냐면 에테 버서커 X 육솥은 죽슴 제로입니다. 그냥 버서커 X 오솥은 고뇌랑 파멸 제로고 에테 오솥은 죽음 제로, 에테 육솥은 죽슴 제로예요. 거기다가 십오 증 십삼 내우가 붙었네요. 이것도 굉장히 비쌀 겁니다. 하울디님 에테 버서커 X 십오 증 죽숨 제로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문창웅님이 십오 증 오솥 버서커 X를 주었다고 하네요. 보도록 할게요. 짠. 와, 너무 깔끔해요. 이거 아까 제가 설명했죠? 노에테 오솥은 고뇌랑 파멸 제로고 에테 오솥은 죽음, 에테 육솥은 죽숨 제로인데 이거는 노에테 십오 증 오솥이네요. 굉장히 훌륭한 고뇌 재료입니다. 버서커 X로 고뇌를 제작할 경우에는 공격속도 삼십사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휘린드 유견타가 적용이 됩니다. 버서커 X 고뇌를 잘 안 쓰는 이유가 내구도 때문에 있습니다. 이게 사냥할 때 너무 빨리 부셔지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피케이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는 피케이에서 쓰는 거라 굉장히 시세가 비쌀 거예요. 신지훈님 버서커 X 십오 증 오솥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매직 뚜껑 좋네요. 드루이드 매직 뚜껑 같은 경우에는 드루이드 이 스킬에 회오리바람 삼, 거기에 나머지 옵션도 붙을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드루이드 전체 기술이 아니라 단일 기술로 붙으면 삼 스킬까지 붙거든요. 그래서 원소 기술 삼 스킬에 회오리바람 삼 스킬, 거기에 라주크 이솥이 뚫리면 굉장히 비쌉니다. 여기에 생명력까지 더 붙긴 하는데 나머지 옵션이 조금 아쉽습니다. 드루이드 뚜껑을 보실 때 모양도 봐야 됩니다. 양머리가 제일 비싸고 그 다음에 개머리고 가장 싼 게 닭머리입니다. 이거는 양머리라서 굉장히 훌륭하네요. 디오도님 드룰 이 스킬에 삼 토네이더 이소 축하드립니다. 어, 맥주 먹고 싶네. 다크스킨 부츠? 와, 뭐야, 으뜸이다. 아니, 생각 없이 깠는데 으뜸 나왔습니다. 이거 물라그네 부츠 으뜸 나오면 시세 있거든요? 이게 생명력 육십오에 방상 이백십이 으뜸인데 시세를 찾기는 좀 어려운데 이거 생각보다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독가 뼈스킬 삼 스킬에 이십 회 개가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짠. 와, 진짜 나왔네. 이게 뭐냐면 제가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매직 뚜껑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두 개가 나옵니다. 단일 스킬은 삼 스킬까지 나오고 이십 회 개가 나오는데 거기에 매직은 라주크 일, 이 소켓 랜덤인데 여기에 이 소켓이 뚫리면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소켓 작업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제가 뚫어도 된다고 하네요. 이거 이 소켓 뚫리면 이, 삼 배를 훨씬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기순자님, 제가 반드시 뚫어드리도록 할게요. 기순자님, 저만 믿으세요. 저번에 쿨렁님 거 삼 원소 이십 회 개도 제가 이 소 뚫었거든요. 독가 뼈기술 삼 스킬에 이십 회 개도 무조건 이 솥이 뚫릴 겁니다. 짜잔. 주사위는 굴러갔습니다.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이솥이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제발. 기순자님 죄송합니다.